버전이 올라가고야 말았다. 사실 21.7에서 끝낼라 그랬는데 포맷할 때 번역 repack을 안 갖고 와가지고. 그래서 문제가 뭐냐? 구리가 너무 많이 생겼다. 나의 고민은 이제 그거지. 산화 노가다를 또 할 것이냐.
근데 녹화 8시간이 지났어.
아, 이거 씨. 아, 산 넘는데 진짜로 이거는? 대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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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구리골렘도 내 생각에 종류별로 한 세트가 있을 거란 말이지? 일단 한 세트 만들어 볼까? 잠깐. 자세가 다르면 다르게 먹어진단 말이야? 이건 있는데? 잠깐만. 아, 분해됐구나. 와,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거 만들고 다 산화시켜고 다시 이렇게 이따위로 했으면은 또 했어야 되네, 산화를? <laughs> 와, 너무 너무 무서운 이야기 아니냐? 이거 나무는 얼마나 캐야 만들 수 있을까? 탄반으로 뭐 인벤을 바꿀 수가 있어? 동력이 공급되니 뭔 소리야? 갑자기 통합이 됐어. 아, 아, 아하. 뭐야? 아, 이게 되는구나. 아, 잘못해서 살려버리면은 아주 큰 사고가 되겠는걸? 연나님, 제가 이 짓을 왜 또 하고 있는지 서술하시오.
왜 하고 있어요?
글쎄요, 왜 하고 있을까요? 누가 업데이트 되라고 간절하게 빌어가지고,
그래, 그래, 쉽지는 않겠지.
2단계 나와가지고 제가 이걸 왜 하고 있을까요? 전 잘 모르겠네요.
내가 허락해준 세상이란.
그렇게 구리 산화를 위해 부계정을 세워두고 저는 새로 추가된 구리말 갑옷을 찾기 위해 엔드시티에서 구리말 갑옷을 찾아줬습니다. 그리고 지옥에서 666km 이동과 100만 좌표 이동을 동시에 깨기 위해 엔더진주를 깔아두고 지옥 천장을 통해서 이동해줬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자, 갑니다.
극한과제도 깨주었으니 이제 남은 구리들을 전부 산화시켜 주었고 결국 이번에 추가된 모든 구리블럭 산화를 완료했습니다. 토끼발이랑 netherite 파편 하나. 라스트 라스트. 나왔다. 42개? 42개 정도만 캐면 되는데. 아, netherite 분해 마렵다. 소, 마녀, wither 빼고? 아, 잠깐만, 이거 할 때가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다. 와, 구하자마자 그 친구야? 와, 레전드. 얘는 뭐야, 이거 왜 줘? 어? 아, 얘? 어? 왜 음반이 나왔는지도 모르겠고, 왜 저게 남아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안 떨어지네. 응? 진짜 뭐지? 이게 뭐야? Warden은 언데드인가? 던져보고 생각할까? 즉시 피해 먼저 던져보고 데미지를 안 받는다 하면은 떼자 바로. PP 50이야, 50. 15! 안 죽었네? 됐다. 이거까지 하고 싶은데 떠상이 떠들지를 모르겠네. 어, 씨! 아니, 왜 이렇게 쉽게 깨져? 아. 아니, 캐본 적이 없어서 저렇게 쉽게 깨진지 몰랐네. 나왔다. 팬텀은 왜 안 나와? 나왔다. 이거 떠상 너무 기약 없는 기다림이야. 아, 이거까지만 해야겠다. 오케이, 워든팜. 이렇게 워든팜까지 하고 끝냅시다. 이거 떠상 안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오늘.
오, 잘 계신다. 100블록이면 그냥 깨질 것 같은데. 미친. 어, 됐다. 나이스. 아씨, 마우스 나갔어. 이거 하면서 얘까지 좀 같이 해봐도 될 것 같고. 얘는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 얘 아무리 생각해도 뭔 구조물인지 모르겠어. 일단 여기까지.